안녕하세요. 오늘은 럭셔리한 공간과 계절을 담은 정원, 유럽풍 테라스가 멋진 브런치 카페 어나더랜드를 소개합니다. 2022년 11월에 오픈한 신상 카페로 화려한 인테리어와 정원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올해 3월부터 합리적 가격에 브런치 메뉴를 시작한다고 하여 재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에그 베네딕트, 해장 파스타, 시금치 오일 파스타 등 든든하게 한 끼를 채울 수 있는 다양한 브런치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좀처럼 보기 어려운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브런치 판매를 기념하여 봄맞이 특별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주차를 하고 테라스에 발을 들이면 황금빛 건물과 럭셔리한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대리석 테이블과 커다란 샹들리에 등 화려한 내장재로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골드톤의 인테리어로 공간에 통일감을 줍니다. 럭셔리한 공간과 어울리는 다양한 가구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가구 회사의 갤러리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고가의 천연 대리석으로 된 테이블들은 카페를 즐기는 시간을 더욱 화려하게 채웁니다. 층고가 높고 테이블 배치가 넓어 공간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전면을 폴딩창으로 만들어 실내에서도 개방감 있게 바깥 풍경을 즐기기 좋습니다. 다양한 작품을 전시하고 있어서 카페에 머무는 시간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데요. 전시 중인 작품은 아트앤 에디션에서 제작한 판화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브런치 카페인지 갤러리 카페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멋진 그림이 많은데요. 브런치 갤러리 카페를 지향하며 생활에 예술을 붙이고 싶은 어나더랜드 대표님의 생각이 그대로 녹아있는 인테리어입니다. 카페 곳곳에 플랜테리어와 꽃들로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소품들도 많아 포토존으로도 좋습니다. 영국 왕실 유모차로 유명한 실버크로스에서 아기들의 편안한 낮잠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야외 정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촬영 일자는 3월 24일로 이제 막 봄이 싹 트고 있었는데요. 곳곳에 피어난 꽃과 새싹들이 본격적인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목과 넓은 천연잔디로 마치 공원에 온 것 같은 기분마저 드는데요. 특히 우아하게 하얀 꽃을 피우고 있는 수십 그루의 목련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번 주부터 만개하는 목련 아래에 앉아 따뜻한 봄날을 즐겨보세요. 잔디밭 위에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피크닉 감성을 즐길 수 있고 나무 그늘 아래 앉아 한가로운 오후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오두막과 캠핑체어 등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캠핑을 떠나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애견 동반이 가능한데요. 넓은 잔디밭에 뛰노는 아이들과 반려견 모두 아름다운 풍경이 됩니다. 정원에서 텐트 설치와 불멍도 가능합니다. 애견 동반 시 15kg 이하 중소견만 동반 가능하며 실내에서는 안고 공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브런치와 음료 2만원 이상 함께 구매 시 에레나셀 Y존 케어 화장품 증정 이벤트가 있는데 YuriSoriTV를 통해 왔다고 이야기해 주셔야 증정됩니다. 에레나셀 Y존 이너 앰플은 줄기세포와 연어 PDRN 성분이 함유된 상품입니다. 낱개에 35,000원 상당하는 고가의 제품이지만 어나더랜드 대표님이 줄기세포 화장품 회사도 함께 운영 중이라 가능한 이벤트라고 합니다. 음료와 브런치 구매 고객에 한하여 캠핑 의자를 할인하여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50개밖에 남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에그 베네딕트와 파스타, 어나더랜드에서만 맛볼 수 있는 시그니처 브런치 메뉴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멋진 인테리어와 Art and Edition의 유명 작가의 판화를 보며 맛있는 브런치를 먹고 야외에서 산책하며 마음까지 정화되는 기분을 전해주는 어나더랜드였습니다.